새로운 주방용품 언박싱 리뷰 시작합니다. 순면 거즈, 냅킨, 키친타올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롤거즈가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냅킨이나 주방 수건으로 활용하기 좋으며 넉넉한 길이로 실용성도 최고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우아한 로얄 블루플루티드 냅킨으로 특별한 커피타임을 연출하세요. 20개입 2세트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 청결. 이제 걱정 끝. 대나무 섬유로 만든 요술 행주가 기름때를 말끔히 제거해줍니다. 47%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위생적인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색상은 랜덤 4개에 8,380원. 2위입니다. 레녹스 홀리데이 냅킨 홀더로 주방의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37,900원으로 멋스러운 냅킨 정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으로 제작된 시밀리 핸드타올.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주방의 산뜻함을 더하세요. 지금 B세트 5개 묶음을 32% 할인된 13,000원.